영원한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 자녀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다가오는 새해, 우리 자녀가 대학 진학, 재수 준비, 혹은 사회 진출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저희는 이 모든 불확실성 앞에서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는 저희가 걷는 모든 길을 아시며 저희의 앞날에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주님, 저희 자녀가 자신의 얕은 명철이나 세상의 기준, 주변의 시선에 휩쓸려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마음을 다하여 주님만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어떤 선택을 앞두고 있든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께 여쭈어 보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친히 자녀의 길을 지도하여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은 저희의 미래를 향한 소망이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간구합니다. 저희 자녀의 앞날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며 절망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임을 확신합니다. 혹여 자녀가 원하는 길로 당장 나아가지 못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더 크고 선한 계획의 일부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자녀의 미래를 펼쳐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주님, 자녀의 모든 길, 자녀가 짊어져야 할 모든 짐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자녀가 대학 입시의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재수를 선택하든 취업을 선택하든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께 맡기는 그 순간 주님께서 친히 자녀에게 관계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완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녀의 삶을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경영하여 주시옵소서. 이 전적인 신뢰가 자녀의 삶에 흔들림 없는 평안의 기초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신뢰를 바탕으로 자녀가 용기 있게 다음 발걸음을 내딛게 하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녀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혼란과 갈등을 겪지 않도록 주님의 지혜와 명철을 간절히 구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님, 자녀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세상적인 지식이나 명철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오는 분명한 판단력과 영적인 지혜입니다. 자녀가 재수를 택할지, 대학 전공을 바꿀지, 혹은 곧바로 취업 시장으로 나아갈지를 결정할 때 주님께 지혜를 간구하게 하옵소서. 주님은 후히 주시는 분이시니 주저함 없이 구할 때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녀의 모든 걸음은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자녀가 스스로 세운 계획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기꺼이 굴복하게 하옵소서. 자녀가 계획하는 것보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가장 완전하고 선한 길임을 믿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자녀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한 계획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걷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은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자녀가 대학의 이름이나 세상적인 명성보다 주님을 아는 지혜와 자신의 소명을 발견하는 명철함을 가장 귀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자녀가 지금부터 쌓는 모든 지식이 궁극적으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자녀의 선택이 겉으로 보기에 어려워 보일지라도 그 선택이 주님 안에서 영철한 선택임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자녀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분별하는 능력을 주옵소서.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주님, 자녀가 앞으로 배우고 익힐 모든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 친히 주시는 지식과 명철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지혜가 자녀의 삶을 환하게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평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자녀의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불안과 시험 유혹으로부터 자녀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녀가 재수를 결정하게 될 경우 길고 힘든 싸움 앞에서 염려 대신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대학 생활을 시작하거나 취업을 하게 될 경우 새로운 환경과 도전에 대한 불안감 대신 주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자녀의 마음과 생각을 견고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자녀에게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자녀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지 홀로 걷는 것이 아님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자녀와 함께 하시고 자녀의 하나님이 되시며 굳세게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녀가 세상의 어떤 시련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도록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지켜주시고 쉬어야 할 때 쉼을 얻고 노력해야 할 때 힘을 다하게 하옵소서. 궁극적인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녀가 어떤 결과를 받게 되든지 그 모든 과정이 합력하여 가장 큰 선을 이룰 것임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재수라는 길이 헛된 시간이 아니라 자녀의 믿음과 인격을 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대학 생활이나 직장 생활에서 겪는 어려움과 고난이 자녀를 더욱 강하고 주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빚어가는 과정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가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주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소중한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이 확신이 자녀의 마음에 깊은 평안을 가져다 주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자녀가 선택할 길의 목적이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녀가 대학에 가든 재수를 하든 직장에 다니든 그 모든 행위가 주님의 영광을 위한 소명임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자녀에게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은사를 통해 세상에 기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자녀의 인생이 세상의 성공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목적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자녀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네 손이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재수라는 길을 택한다면 인내와 끈기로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대학에 간다면 학업에 힘쓰며, 직장에 나간다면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맡은 업무에 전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자녀의 성실함이 주님 앞에 열납되는 향기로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자녀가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주님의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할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의 마음 깊은 곳을 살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자녀가 혹여 잘못된 동기나 세상의 욕망 때문에 길을 그르치지 않도록 자녀의 마음을 살피시고 주님의 뜻과 합당한 길을 걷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가 택할 모든 길이 영원한 길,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와 자녀의 미래를 주님의 선하신 뜻에 완전히 맡겨드립니다. 자녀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